안녕하세요 여러분, 새얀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제가 쉐딩하는 법을 좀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쉐딩은 이목구비의 존재감을 살려주고 그리고 원하는 모양대로 조각도 할 수 있고 또 축소시킬 수도 있어서 메이크업의 중요한 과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메이크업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본인의 단점을 잘 파악을 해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쉐딩법이랑 원래 하셨던 쉐딩법을 잘 응용을 하셔서 메이크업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브러쉬는 베이스가 깎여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부드러운 브러쉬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쉐딩 제품은 붉은기가 많은 쿨 톤이나 피부가 많이 하얗신 분들은 이렇게 붉은기가 빠진 회기 도는 제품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웜 톤 분들은 코 부분 음영은 이렇게 회기 들어간 제품으로 사용해 주셔도 되는데 이런 외곽 부분은 붉은기가 들어간 브라운을 추천드려요. 왜냐면 회기가 많이 들어간 제품을 쓰면 얼굴이 확 칙칙해 보이더라고요, 웜 톤 분들은. 그래서 웜 톤 분들은 붉은기가 조금 들어간 브라운 색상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최소 두 가지 이상의 색깔이 들어있는 쉐딩을 훨씬 더 추천을 드리는 게 그라데이션이 쉽기 때문에 훨씬 자연스럽게 쉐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최소 두 가지 이상의 색깔이 조합이 되어 있는 쉐딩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얼굴의 외곽 부분부터 쉐딩을 해줄 건데요. 브러쉬는 이렇게 부채꼴 모양의 부드러운 브러쉬를 추천드립니다. 먼저 이 연한 색깔을 이 넓적한 면에 듬뿍 발라주고 살짝 털어내준 다음에 손바닥에 꾹꾹 눌러서 브러쉬에 잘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쉐딩할 때 거울을 좀 멀리 두고 해야 얼굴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어서 쉐딩을 더 자연스럽게 실패 없이 할 수 있거든요. 자, 먼저 묻힌 면을 이 가장 끝에서부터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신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 왜 사진 찍을 때 이렇게 꽃받침 하잖아요. 이 부분을 쳐주시면 됩니다. 가장 끝에서부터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깎아주세요. 여기 딱 이 정도 꽃받침. 이 관자놀이 부분도 이렇게. 그리고 또 중요한 여기 턱 아랫부분 있잖아요. 여기도 터치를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여기를 안 하면 이렇게 줄로 찢어놓은 거 마냥 티가 너무 나더라고요. 그래서 밑에 부분을 연결을 해줘야 진짜 내 원래 있는 그림자처럼 자연스럽거든요. 밑에 부분도 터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딱 이 부분. 그리고 여기도 짧아 보이면 좋으니까 좀 안쪽으로 들어오게. 그리고 이마 부분도 같은 색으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게. 그러면 더 이 부분은 볼록해 보이고 이 부분은 조금 더 오목해 보이겠죠? 그리고 이마도 좀 더 좁아 보이고. 그리고 여기서 관자놀이 발랐던 부분이랑 이어지게 터치도 해주고. 네, 이렇게 해줬으면 안 했을 때보다 훨씬 조금 더 또렷해지고 더 얼굴이 조금 더 작아지고 입체적으로 됐죠? 그 다음에 이 진한 색 묻혀서 털고 잘 먹여준 다음에 이번에는 발랐던 거보다 조금 더 영역이 적게 진짜 내 뼈였으면 하는 부분을 더 터치를 해줄게요. 이 외곽 부분, 여기 뼈 부분 너무 많이 안으로 들어오면은 얼굴이 칙칙해 보이니까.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요 머리카락 이어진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잘 터치해줘야 돼요. 여기가 하얗게 떠 있으면은 좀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머리카락 이어진 부분도 잘 터치해주세요. 그리고 조금 더 내가 좀 처진 부분이나 조금 더 통통한 부분 있잖아요. 거기를 꾹꾹 누르듯이 위로 좀 <laughs> 올리면서 한 번 더 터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한번 풀어주시고 반대쪽도 내 뼈가 여기다. 머리카락 이어지는 부분 좀 진하게 됐다 싶으면 이렇게 좀 지워주세요. 그리고 이마 부분도 더 영역이 적게 이 머리카락 이 부분을 한 번 더 터치해주세요. 네, 이렇게 외곽 부분을 잡아줬으면 이 중앙 부위를 또 잡아줄 건데요. 제가 얼굴이 보면은 눈두덩이 이 간격이 굉장히 넓고 그리고 코가 작고 인중이 엄청 긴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짧은 편이 아니에요. 인중이 짧아질수록 얼굴이 더 작아 보이고 더 어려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쉐딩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브러쉬는 이렇게 동그라면서 길쭉한 이런 브러쉬를 사용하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코가 작다 보니까 완전 동그란 브러쉬는 좀 영역이 좀 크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길쭉한 얇은 이런 브러쉬를 선호합니다. 먼저 이 부분 넣어줄 건데요. 이 연한 색상 브러쉬에 묻혀서 잘 털어가지고 이렇게 터치를 해주세요. 저는 코가 짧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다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눈두덩이가 굉장히 이 부분이 넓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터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이 뒤에 부분까지는 굳이 터치를 안 해도 되는 게 어차피 아이 메이크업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딱 이렇게 날려주세요.
내 얼굴이 어떤지, 비대칭은 어떤지 보면서 조금 더 들어와야 될 부분은 조금 더 들어오고, 그리고 이 부분 쉐딩 들어가는 거는 저처럼 여기 눈두덩이가 넓고 이 부분이 넓은 사람들한테 추천드리는 과정이거든요. 이 눈두덩이 부분이 좁고 이 부분이 굉장히 좁으신 분들은 여기를 터치를 해버리면 여기가 더 좁아 보이고 인상이 훨씬 더 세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좁으신 분들은 이 과정을 패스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을 터치를 해줄 건데요. 이 코 부분에 음영 넣으시는 분들 중에 보면 그냥 이렇게 쭉 내려오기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약간 경극 화장 같아요. 그래서 이 옆에 부분 있잖아요. 세모. 이 부분을 터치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먼저 묻혔을 때 일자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남은 여분으로 이 벽을 쓸어주면 자연스럽거든요. 왜 뾰족한 거 보면은 이렇게 솟아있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그림자가 들어가야 이 뾰족한 부분이 더 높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쓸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코가 작으니까 콧볼이 크신 분들은 여기 옆에를 다 쓸어주면 코가 더 작아 보이잖아요. 근데 저는 여기를 <laughs> 쓸어주면 더 작아 보이니까 그 부분은 패스를 하고, 코가 기신 분들은 이 가운데를 치잖아요. 근데 저는 안 치고 오히려 좀 밑에 부분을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부분, 이 비즈 부분을 저는 항상 잡아주거든요. 이렇게 좀 납작하게 잡아준 다음에 비즈 부분, 이 밑에 콧볼 밑에 이 부분도 잡아줘요. 그러면 조금 더 코의 존재감을 나타내서 더 좀 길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요즘에 많이 끊어주잖아요. 근데 저처럼 코가 짧고 작은 사람들이 여기를 끊어주면은 더 짧아 보이고 좀 들창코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코가 작고 짧으신 분들은 이 부분은 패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애교살 그림자를 좀 잡아줄 건데요. 이런 조그만한 총알 브러쉬로 끝에 콕콕 묻혀서 먼저 중간부터 시작해주세요. 애교살을 만든 다음에 중간부터 시작해서 앞쪽 한 요 부분까지만 들어오세요. 요 부분까지만. 그 다음에 뒤쪽은 조금 더 도톰하게 그냥 이렇게 길을 열어주세요.
이 뒷부분이 더 도톰해야 눈이 안 올라가 보이고 눈이 더 커 보이고 시원해 보이거든요. 가운데부터 앞쪽, 그리고 뒤에는, 그리고 또 애교살이 없으신 분들은 컨실러 사용해서 밝혀주면 더 앞으로 도톰해 보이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은 컨실러 애교살 제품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원래 애교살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애교살이 원래 있어도 음영을 잡아주시는 게 좋은 게 아무래도 베이스에 좀 묻히기도 하기 때문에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 부분이 더 좁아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인중 쉐딩 들어갈 건데요. 방금 썼던 이 총알 브러쉬 사용해서 연한 색깔 끝에 살짝 콕콕 묻힌 다음에 이 인중 부분을 터치해줄 건데요. 이렇게 길게 다 터치하는 게 아니라 중간 부분까지만 올 거예요. 다 터치하면 오히려 더 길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만 자연스럽게. 확실히 인중이 잘 안 보였는데 딱 존재감이 생겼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이 입술 윗부분, 여기다가도 쉐딩을 넣어주면 인중이 짧아 보여요. 여기 이 부분. 이렇게 잡아주면 인중이 짧아 보이는 것도 있지만 입술이 이렇게 위로 말린 듯한? 그래서 더 입술이 도톰해 보이는 그런 효과도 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코 윤곽 쓸어줬던 이 브러쉬를 다시 사용을 해서 이거 진한 이 제품 발라서 또 이렇게 납작하게 누른 다음에 입술 밑에를 터치해주세요. 이렇게 잡아줬으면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안 누르고 좀 펴주세요. 너무 영역이 넓어지지 않게. 너무 영역이 넓어지면은 턱수염 같잖아요. 여기를 잡아주면 이 턱도 짧아 보이지만 또 입술이 이렇게 까진 느낌이 나서 또 더 도톰해 보이죠? 네, 이렇게 쉐딩은 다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터도 넣어볼게요. 하이라이터는 섀도우 제품인데요. 여기 들어있는 하이라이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사용해줄게요. 이런 부채꼴 모양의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 부분, 저는 코가 좀 짧으니까 끝까지는 말고 한 여기까지 터치를 해주고요. 그리고 코끝에 부분은 좀 밑에 부분을 터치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 끝부분.
저는 코가 짧으니까요. <laughs> 네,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코가 좀 길어 보이죠. 진짜 좀 인중도 짧아 보이고 코도 좀 길어 보이지 않아요? 되게 입체적으로 변하지 않았나요? 그리고 이 부분이 더 툭 튀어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야 더 이 부분이 오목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밝혀줄 수 있는 파우더 사용해서 앞부분을 좀 밝혀줄게요. 하이라이터를 쓰면 얼굴이 너무 광이 차르르 전체적으로 흐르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파우더로 잡아주는 걸 좋아합니다. 이 쉐딩 들어갔던 데 빼고 이 안쪽 부분만 더 뽀송해 보이면서 이 부분이 확 밝아지다 보니까 쉐딩 잡아준 곳이랑 대비가 확 되면서 더 이목구비가 또렷해 보이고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밝은 파우더로 이 부분을 좀 돌출돼 보이게 포인트를 주니까 더 입체적으로 변했죠? 네, 쉐딩은 이렇게 다 끝났고요. 이제 또 중요한 입술 라인도 따주고 립도 다시 발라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립 라인도 따주고 립도 다시 바르고 왔고요. 립 라인 따주는 방법은 다음에 영상으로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쉐딩도 해주고 하이라이터도 해주고 해봤는데요. 처음이랑 굉장히 다르죠? 비교샷 들어갑니다. 쉐딩은 내 얼굴의 단점을 정말 최소화할 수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틀이 예쁘게 잡혀 있어야 색조를 올려도 예쁘잖아요. 그래서 쉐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한번 다뤄봤습니다. 우리 모두 쉐딩으로 작고 오목조목한 이목구비를 만들어서 예쁘고 영한 얼굴로 다시 태어납시다. <laughs> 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